네, 2025년 2월 27일 이정훈입니다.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 헌재가, 헌법재판소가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줄타기 정치. 이 정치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군사력까지 동원해서 또는 타협을 해서. 근데 가끔 정치는요, 나눠먹기를 하는 것도 정치라고 표현하죠. 그런 나눠먹기 정치를 대한민국 최고의 헌법기관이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비판하고자 합니다. 국회에서 야당이 단독으로 결정했던 재판관 중에 한 명이 마은혁 씨인데, 그 마은혁 씨를 헌재 재판관에 임명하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국회의장 우원식 씨가 자기 마음대로 권한쟁의 청구를 한 적이 있어요. 국회는 누차 말씀드렸듯이 국민의 대표기관이니까 거기서 의결을 해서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거 없이 국회의장이 단독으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걸 헌재가 받아줬어요. 마은혁 재판관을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지 않은 것은 잘못이다 라고 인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웃기는 것도 했어요. 이 권한쟁의 청구를 한 것은 잘못됐다라는 의견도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거 진짜 헌재가요, 정치하고 있는 겁니다. 우원식 의장이 자기가 국회를 대표해서 그냥 헌법 권한쟁의 청구를 했죠. 근데 8명의 헌법재판관 전원이 최상목 대행이 국회가 선출한 헌재재판관을 헌재재판관에 임명하지 않은 거는 헌재 구성권을 침해한 것이다 하고 만장일치로 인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우원식 의장은 국회가 추천한 이 재판관을 즉시 임명해야 된다. 대통령 대행은 그렇게 요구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각하했습니다. 아니다. 왜냐하면은 헌재는 이 여러 기관 간에 문제가 있을 때 어디가 해야 되는지 그거는 판단할 수 있지만 그 행위를 하라고 직접 결정할 권한은 없다라고 하면서 각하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은혁 씨를 임명하라는 거는 전원일치로 인용했고, 그러나 그를 즉각 임명해야 된다라는 거는 각하했습니다. 기각도 아니고 그건 아예 우리가 논의하는 주제가 아니니까 이건 필요 없다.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 그 내란 혐의 재판에서 각하를 하라는 주장이 있죠.
이거는 요건 자체가 해당되지 않으니까 각하를 해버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문형배 소장 등 좀 뭐랄까 민주당 쪽 재판관들은 국회 본회의의 의결 없이 국회의장이 권한쟁의를 청구한 건 문제다. 이것 때문에 사실은 한 2주 전에 요게 문제가 돼서 2시간 직전에 결정을 내리려고 하다가 못하고 지금까지 미뤘다가 오늘 한 건데, 이 5명은 우원식 씨가 마음대로 하는 게 괜찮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재판관은 아니다 그랬습니다. 모든 국회의원이 국회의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것이 요청된다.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양반들이 이제 강하게 반대했으면 이게 인용이 안 되죠. 근데 인용이 되도록 동의는 해주고, 이 사람들이 반대했으면 이게 소수 의견으로 들어가는데 동의는 해주고 그러나 나는 반대했다는 기록을 남기자. 이건 별개의 의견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만장일치로 해줬습니다. 다른 데도 해줬고, 그럼에도 별개 의견, 나는 생각이 다르지만 동의해줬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마은혁 씨를 바로 임명할 거냐 말 거냐 하는데, 이건 내가 이제 헌재가 정치를 했다라고 하는 게, 이 최상목 대행이 임명을 안 할 거예요. 마은혁 씨는 문제가 있어요. 제가 봐도. 문제가 있어요. 우리법 연구회보다 더 합니다. 뭐 임명할 필요는 없다 그랬잖아요. 즉각 임명할 필요는 없다 그랬으니까 뭐 나중에 질질 끌다가 해도 됩니다. 언제 하느냐? 4월 10일인가 되면은 문형배, 이미선 두 재판관이 임기 끝나 나가니까 그때쯤 해도 되는 거고, 윤 대통령 탄핵 심판 결정 나고 난 다음에 해도 되는 거고. 네, 그래서 지금 도화 언론은 뭐 마은혁이 들어오면 윤 대통령 결정이 어떻게 되냐 막 계산하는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헌재에서 지난번 25일 심리를 마지막 심리라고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근데 지금 마은혁 씨를 다시 집어넣게 되면은 앞에서 했던 심리를 녹음한 거를 다 마은혁 씨가 다 봐야 돼요. 아니면 요약한 거라도 봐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심리를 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해놓고 다시 한다는 것도 웃기죠. 그러니까 이 결국은 타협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소문이 26일 날인가? 뭐 저도 간접적으로 들었는데 헌재 재판관들이 밥을 따로 먹으러 갔다 <laughs> 소문이 돌았어요. 재판관들하고 검사들은 되게 같이 다니면서 밥을 먹습니다. 그게 하나의 풍습이에요. 뭐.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끼리 안 들어가고 각자가 나가서 먹으면 밖에 사람 만나면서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는데, 근데 서로 의견이 다르면 밥을 같이 안 먹을 수도 있죠. 그래서 야, 의견이 갈렸구나 그랬는데, 뭐 그때 나온 얘기는 윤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서로 의견이 갈렸다. 아마 이거는요, 이 윤 대통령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는 8명의 생각이 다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앞두고 먼저 하는 게 요런 이제 권한쟁의 심판에 대한 판결, 그 다음에 한덕수 총리가 조만간 이제 탄핵에 대한 결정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윤 대통령권을 염두에 두고 지금 양보할 수 있는 건 양보하고 그렇게 하는 걸로 저는 봅니다. 즉 정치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뭐냐, 민주당도 만족해야 되고 국민의힘도 만족해야 되고 국민들도 만족해야 되고 다 의식하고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헌재가 공정하게 하느냐. 아니, 국회는 의결기관이니까 다수의 의견을 받들어서 해야 되죠. 탄핵소추도 다수의 의견을 했지 국회의장이 마음대로 윤석열 탄핵하자고 소추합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헌재는 지금 이제 자기들이 국민들의 눈을 받고 있죠. 윤 대통령을 파면해서 인용 파면하게 되면 보수 쪽에서 상당한 투쟁을 할 거고, 윤 대통령을 건을 기각해서 대통령으로 복구하게 되면 민노총 등 좌파들이 상당한 반발을 할 겁니다. 아마 헌재 재판관들을 직접 위협하는 사태도 벌어질 거예요. 이걸 다 염두에 두고 어느 한쪽으로 계속 one side 가게 되면은 계속 시비에 말릴 거고, 그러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정치를 한다고 봅니다. 제 판단입니다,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전 이해는 되지만 이게 그만큼 헌재가 줏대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 구성원들 자체가 3대 3대 3으로 입법부, 사법부, 대통령이 추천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자기를 해준 조직에 너무 충성하다 보니까 자기네끼리 의견이 갈릴 거 아닙니까? 그 나눠먹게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헌재 구성을 달리하자 이거야. 헌재가 과연 헌재를 만든 거는 예, 50헌법 때까지는 국회 해산권을 대통령이 갖고 있었는데 그걸 없애고 그 다음에 이제 국회를 해산하거나 이런 아주 중요한 문제는 제3의 기관에 헌재에서 다루자라고 헌재를 만들었는데 헌재 자체가 정치적 작품이 돼갖고 지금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헌재가 이런 결정 한번 잘못 내리면요, 앞으로 국회의장이 자기 맘대로 권한쟁의 심판 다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아까 3명은 반대했던 거야. 그죠? 국회의장이 대통령처럼 하게 된다니까. 지금 헌재에서 이진숙 씨 탄핵을 부결시켜 놓으니까 지금 국회의원들이 민주당이 어떻게 합니까? 앞으로 방통위원회에서는 반드시 과반수 이상 방송위원이 모여서 결정을 하고, 그리고 결정을 하지 않은 회의를 할 때는 반드시 3명 이상의 위원이 있어야 된다는 법을 자기네가 단독으로 통과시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방통위원회법 부족한 거를 채우는 것도 있지만 헌재가 그렇게 결정을 내니까 거기에 맞춰서 자꾸 유리한 대로 자꾸 만드는 것도 있다고.
헌재하고 정치권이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게 있단 말이에요. 지금 뭐 마은혁 씨는 저는 윤 대통령 탄핵 결정에 참여하지 않을 걸로 확신을 합니다. 때문에 이제 마은혁 씨를 임명하라라는 결정을 했고, 이 마은혁 씨는 또 조만간 있을 한덕수 총리 대행의 탄핵 심판 결정에도 역시 참가하지 않을 거로 봅니다. 못할 겁니다. 이미 다 종결을 했기 때문에 심리를. 그리고 이제 오늘 선관위 건에 대해서도 결정을 했기 때문에 거기도 뭐 들어올 게 없고, 거기 결정 났으니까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쭉 있는 건들에 대해서는 마은혁 씨가 들어올 거예요. <laughs> 마은혁 씨가 들어오면 상대적으로 민주당 좌파들한테 유리한 판단은 많아지겠죠. 근데 또 한편으로 이렇게 마은혁 씨를 헌재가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는 4월달이 되면은 두 명이 나가면은 그 두 명 빈자리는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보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헌재 내에서 보수 쪽 사람들도 계산을 하고 동의해 주는 거죠. 그래서 헌재는 지금 서로 줄타기 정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게 국민들한테 공정함을 보이기 위한 명분 싸움을, 명분 지키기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헌재는 공정한 게 아니라 정치기관이 되고 있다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말로 이제 헌재가 정치적 기관이라면은 차라리 미국에서는 대통령 탄핵을 하게 되면 대통령 탄핵은 미국 상원에서 결정하게 하잖아요. 하원에서 탄핵 소추하면은 하원이 하는데, 그러면 상원의 의장은 원래 미국 부통령인데 대통령 탄핵권만은 대법원장이 와서 심판을 주재합니다. 공정성을 위해서. 그리고 쭉 하고 난 다음에 상원 의원들이 과반수인가 3분의 2인가 결정을 해주면 거기에 따라서 파면이냐 아니냐 이거를 이제 하게 하죠. 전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공정하게 한다면서 이렇게 나눠 먹기로 해놓고 한 다리 더 복잡하게 해놓고 결국 나눠 먹는 거잖아요. 그러면 직설적으로 하지. 지금 선관위도 똑같이 지금 문제가 똑같은 겁니다. 야, 이런 이제 대한민국 헌법 시스템의 큰 문제점들이 지금 자꾸 나오고 있는데, 아니, 사실은 이걸 제대로 썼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악용을 하는 정치 세력 때문에 이런 거예요. 어? 윤 대통령 탄핵되기 전까지는 민주당이 헌재 못 돌아가게 하려고 재판관 추천을 안 하다가 자기들이 탄핵 시켜야 되니까 윤 대통령을 막 서둘러 하다 보니까 그때 브레이크 거니까 이런 짓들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 민주당의 입법 독재가 문제입니다. 명태균 특검법을 본회의 통과시켰습니다. 국힘당에서는 김상욱 의원이 찬성을 했고 나머지는 다 반대한 걸로 보이는데, 명태균 특검법, 지금 굉장히 대통령 탄핵 갖고 시끄러운 판국에 명태균 특검법이 사실은 말 바꾸면 김건희 특검법인데 또 밀어붙이는 거예요.
이 건은 지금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통위는 회의를 할 때는 반드시 3명 이상, 그 다음에 결정을 할 때는 과반수 의원이 출석해야 된다는 법을 또 자기 민주당이 자기네가 필요해서 만든 법을 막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윤 대통령 탄핵하려고 <laughs> 탄핵이 살아나도 무력화하려고 온갖 수를 다 쓰는 거죠. 이렇게 정치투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헌재라도 공정하게 하면 좋은데 헌재 역시 공정성보다는 자기 오해 안 받는 정치를 하고 있다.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건 인정하지만 이게 대한민국 정치 비극입니다. 아주 공정한 게 없다. 이게 없다는 게 대한민국의 문제점입니다. 저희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